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세요. 박선수티비의 박현상입니다. 일월 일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삼십사 분 첫날에 좀 멋있는 모습에 정장 입고 찍고 왁스도 바르고 좀 찍으려고 했는데 도무지 안 되겠습니다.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보여드리는 게 가장 맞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는 딱 계좌 세 배만 내세요. 네, 저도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도 되고요. 뭐 이십 퍼센트 냈다 이런 거 이제 중요치 않습니다. 더 잘 내실 거고요. 그간 제 방송을 통해서 저희 박선수 채널을 통해서 여러 가지 드렸던 말씀 중에서 저 나름대로 뽑았었던 나름 중요한 말을 지금 좀 뽑았고요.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은 꼭 이 영상을 들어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당부의 말씀과 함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항상 저희 박선수티비에서는 compliance 고지 먼저, 본 영상은 투자 권유를 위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 제작자 소속회사의 의견과는 관련이 없고 투자 결정 시에는 여러분들의 책임과 판단하에 결정이 되어야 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내용과 관련하여 선행매매 금지, 미공개 중요정보 이용 금지, 불공정거래, 시세조종, 부정거래 행위라든지 시장질서 교란행위, 단기매매 차익거래 금지 등 자본시장 포함한 금융관련 법규를 다 준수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단 제 당부의 말씀이라고 좀 써놨는데요. 그거는 처음 오신 분들은 꼭 들으셔야 돼요. 저가 누군지를 아시고 다 들어오셨을 텐데 저희 채널의 내용은 잘 모르신다는 전제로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는 현직 유안타증권 차장입니다. 현직 피비로서 유튜브 활동 같은 경우도 회사 compliance에 다 신고를 하고 회사의 승인 하에 활동이 이루어집니다. 물론 내용까지 다 보진 않죠. 그러더라도 서약서도 쓰고요. 제가 여러 가지 내용을 회사에 확인을 받고, 또 회사에서는 금융감독원이라든지 위에 감독당국에 이런 내용을 다 회사에서 컨트롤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회사에 소속된 몸이기 때문에 전업 유튜버가 아니죠. 그래서 회사 일을 먼저 하고 와서 밤늦게 찍고 혹은 주말에 찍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올해 한 중반부부터는 뭐 삼프로티비라든지 여러 가지 채널들에서도 다행히 많이 불러주셔서 거기 출연 중이라서 저희 채널을 등한시한다라는 게 아니고, 물론 제 마음속에는 박선수티비에서 가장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근데 간간히 제 보면은 저를 전업 유튜버로 아시는 분들, 저 컴퓨터 진짜 못합니다. 진짜 못하고 엑셀 조금, 조금이죠, 조금. 파워포인트도 그냥 대학교 때 교양 시간 때 배웠던 거, 그런 것들만 할 줄 압니다. 그리고 편집 못합니다. 편집을 어떻게 합니까, 제가? <laughs> 그죠? 못합니다. 그래서 한번 찍다가 우리 서연이 튀어 들어오면 다시 찍고, 뭐 다섯 번씩 다시 찍은 적도 있어요. 편집할 수 있으면 다시 안 찍겠죠. 그죠? 그래서 뭔가 이제 폰트체라든지 혹은 편집이 어쩌, 어떻다라든지 혹은 중간에 무슨 뭐 자막을 넣어야 되고 그런 거는 아직은 제가 할 여력이 안 됩니다. 예, 아직은 못합니다. 한 오만 명 이상 되면 제가 알바를 좀 써서라도 뭐 해볼 생각은 있긴 있는데, 아직은 내용에 집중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은 한동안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뭐 저희 자막 잘 넣고 멋있게 할 거면은 여러분들이 오만 명 만들어 주세요. 그럼 될 것 같고, 예. 어찌됐든 그 감독당국에 다 신고 활동을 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리딩이라든지, 그거 아시죠? 뭐 카톡방의 리딩, 그리고 저랑 같이 하면 매매 타점을 찍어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안 합니다. 그냥 힌트만 드립니다. 매매 방법이라든지. 그리고 이런 것들은 누가 도움을 받는 게 아니고 여러분 스스로 나만의 데이터, 나만의 방법을 통해서 깨우치셔야 된다 라는 건 수십 번 말씀을 좀 드렸죠. 그죠? 그래서 스스로 깨우치셔야 되기 때문에 타점, 리딩 이런 거 안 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같은 경우는 이겁니다. 종목 및 섹터에 대한 깊은 스터디를 좀 덜 합니다. 뭐 예를 들어 엔에프티 처음 나왔을 때 공부해 보셔야 됩니다. 괜찮습니다. 요 정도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뭘까요? 뭘까요? 제가 꽂혀서, 물론 저도 마음속에 꽂힌 섹터들이 있잖아요. 그죠? 꽂혀서 진짜 열심히 스터디를 하고 이러저러한 것 때문에 진짜 꽂혔습니다. 이거는 미래지향 산업입니다. 실적이 너무 좋아집니다. 라고 꽂혀서 얘기했을 때, 업계에서 십오 년 동안 있었을 때 가장 큰 잘못 같을 경우는 꽂혀서 손절을 못하면 다 죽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소위 몇십억에서 몇백억 단위를 이룬 개인 투자자 헤비 트레이더 분들 같은 경우는 뭔가 그 종목에 대한 이해, 산업에 대한 이해는 굉장히 깊지 않습니다.
깊지 않고 오히려 가장 깊게 하는 거는 손절을 굉장히 기계적으로 잘합니다. 저는 리서치 센터도 아니고요. 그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증권사에 있는 영업 직원입니다. 제가 경험을 통해서 느꼈던 거를 가감없이 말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손절 필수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깊게 꽂혀서 얘기를 못한다는 점 역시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웬만하면 제가 영상을 올리면은요, 뭐 밤에 올리는 거야 그 다음날 보는 거야 상관이 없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볼 것을 권유해 드리겠습니다. 이유는 주식시장의 특성상 오늘 좋았던 종목이 내일 나쁜 놈이 될 수도 있고요. 내일 나쁜 놈이었던 종목이 모레 좋은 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시황은 굉장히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특히 최근에는 더 빠르게 변하고요. 뭐 엔에프티 게임 다 아시죠? 그죠? 메타버스 엄청나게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높이라든지 깊이를 뭔가 어떻게 미리 얘기하거나 너무 꽂혀 있다 보면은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이미 급등이 나왔는데, 그죠? 급등이 나왔는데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안 보시면 아예 상관이 없는데 구독만 해놓고서 보신다면은 바로바로 보실 것을 권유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올해 일 년 동안 박선수티비를 운영을 하면서 여러 번 중간중간 말씀을 드렸지만 요걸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하는 부분이 저의 채널에 드리고 싶은 이 당부의 표현이고요. 요 정도면 깔끔한가요? 그죠? 음. 요걸 알아야지 미리 이해하고 계셔야 제 의도를 파악하실 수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요겁니다. 다른 채널 보니까는 올해의 뭐 초대자, 뭐 올해의 영상 이런 거 하시더라고요. 제가 올해 영상까지는 제가 찾지를 못하겠고요. 제 거에. 음, 그래, 그렇게, 그렇게 거창하지도 않고요. 제 채널 같은 경우는. 근데 제가 댓글을 보거나, 그죠? 주위에 고객들을 만나거나 이럴 때 대부분 이제 저 고객들이 이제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 저희 고객들이죠. 뭐 제가 보라고 말씀을 드리니까는. 그러면 그분들이 혹은 댓글에서 했었던 여러분들의 코멘트 중에서 제가 한번 뽑아봤습니다. 뭐가 다른 분들이랑 다르게 얘기를 했는가 뽑아봤더니 요 여섯 개로 추려지더라고요. 첫 번째, 아시죠? 이건 어떤 분께서 어, 그저께인가요? 댓글 달아주셨던데, 현금도 주식이다. 굉장히 큰 임팩트가 오셨대요. 현금도 주식입니다.
현금을 들고 있을 때 가장 편한 주식이 삼성전자보다 더 편한 주식이 현금일 거예요. 그죠? 이 현금이란 주식은 무조건 장이 삼천에서 오천 포인트 간다고 하더라도 현금은 들고 있어야 됩니다. 음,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두 번째, 뭔가 물적 분할, 인적 분할, 지주사 디스카운트 뭐 이런 거 많죠. 올해 특히 몇 개 더 많았고요. 자회사의 상장, 그죠? 이런 것들을 굉장히 똑똑한 애널리스트들이 회사의 가치를 매겨서 계산을 하게 되고 그 이벤트 이후에 적정 주가를 산출, 산출, 산출하게 됩니다. 말이 꼬이죠. 음. 그죠? 그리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래도 틀리는 게 자료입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제한된 정보를 가지고 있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특성상 그들은 굉장히 많은 자료를 해당 회사로부터 받고 나서 해도 주가가 틀립니다. 그러면 굳이 이런 이벤트들, 이런 것들을 내가 다른 공부를 해야지 이런 공부를 해서 내가 어렵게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있겠느냐라는 몇 번 말씀을 드려왔었죠. 그죠? 저는 이런 이벤트 있는 것들은 안 합니다. 아예. 얼마나 편해요. 섹터 애널들, 매니저들은 해야 됩니다. 그리고 경험적으로 이런, 이런 종목들은 수익이 얼마 안 납니다. <laughs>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안쪽입니다. 빠지면은 별로 안 빠져요. 왜냐면 이제 가치가 있으니까. 그죠? 근데 오래 걸립니다. 그럼 수익 날 때 조금 나고 오래 걸리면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제 기준에선 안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밤, 이렇게 원래 이러면 나와야 되는데, 영, 저기 음악이. 종목이 안 보이면 쉬면 됩니다. <laughs> 제가 삼 프로 처음 출연할 때 얘기했던 게 이겁니다. 제 제일 첫 출연 때 첫 멘트가 이거였습니다. 경험적으로 저도 주식을 본다라고 하면 보는 사람인데 꽤 열성적으로 제가 오늘 뭐 사야 될지 혹은 삼 주 후에 뭐 사야 될지를 안 보인다 하면 장이 꼭 안 좋아지더라고요. 십일월 달에 그랬습니다. 계속 제가 했죠. 제 영상 보시면 다 나와요, 그거. 그죠? 그래서 안 보이면 안 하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장이 좋아졌어요, 여러분들. 어, 너무 좋아졌는데 이제 해볼만 할 것 같아요 라고 해서 그 다음에 꼭 얘기하는 게 주식은 냉정과 열정 사이다. 그죠? 냉정과 열정 사이입니다. 흥분하는 날 고점입니다.
그래서 아, 장이 좋아졌다 판단하고 그 다음부터 원칙적으로 내가 생각했던 거 떨어지면 조금씩. 물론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한 번에 삽니다. 한 번에. 저는 다른 타점 보고 산다고 생각해서. 하지만 여러분들, 저는 고객이 많고 방송도 나가야 되고 뭐 살 때 전화 다 드려야 되고, 그죠? 한두 명 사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한 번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꼭 원칙을 지켜서 너무 열정이 오더라도 냉정을 보면서 해야 된다. 몇 번 말씀드렸죠, 올해. 그리고 다섯 번째, 요거는 올해 상반기에만 얘기를 좀 드렸었는데, 누가 얘기해요. 옆집 영희 아줌마가 이제 너만 사. 우리 아들이 어디 다니는데 여기 곧 수주공시 나온대. 이렇게는 얘기 안 하죠. 좋아진대. 어디 삼성에서 간대. 이런 너만 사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 너만, 이게 한자 아시죠? 죽을 사자면 너만 죽어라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저도 이런 거 듣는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저는요, 한 달에 한 열 개 종목은 들어요. 이렇게. 진짜로. 한 종목도 산 적 없습니다. 한 종목도 진짜로. 뭐 듣는 거 있잖아요. 한 번도 산 적 없습니다. 참고로 얘기 나와서 말씀드리면 제 고객은 아니고요. 저희 사무실의 모 직원의 고객인데 금액도 꽤 커요. 큰 금액을 하시는데 직원이 요러 요런 종목이 좋아 보이니 매수하는 게 어떠십니까? 라고 매수 의견을 전달을 드리면 안 합니다. 근데 사장님 요거 뭐 있대요 하면 삽니다. 정말로 <laughs> 정말로 그런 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해는 합니다. 왜 그렇게 패턴이 굳어지셨는지. 공부하고 사니까 틀렸다는 거죠. 어찌됐든 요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마지막 빠방 빠방 빠방. 제 개인적으로는 제, 제일 멋있다고 생각하는 건데 위에 일, 이, 삼 번을 합친 겁니다. 음. 기관이란 외국인 같은 경우는 펀드 운용 룰이 있습니다. 룰이 있어서 주식형 펀드는 주식이 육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야 됩니다. 무조건. 그리고 시가총액 어느 정도 이상, 뭐 이상, 이익률 얼마 이상 그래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종목의 풀이 있습니다. 이것을 운용사의 유니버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 유니버스 안에 있는 것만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진짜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죠? 근데 우리 개인 투자자는요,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해도 됩니다. 그래서 감히 한 말씀 드리자면 우리 박선수티비는 주도주를 찾아다닌다 라고 해도 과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튼 요래의 말은 요 여섯 개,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당부, 당부시켜드리고 싶은 말은 요 위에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일월 일일 날 뭐 저와 함께 하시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뭐 따블랑 특급열차 타고 싶은 분 나랑 다 같이 가자, 이런 <laughs> 말은 하고 싶지 않고요. 그리고 시장이 어쩔 것이다 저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는 일단 일월 다음 주에 시장이 아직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보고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어제 잠깐 출근을 했었는데요. 홍콩이 급등이 나오더라고요. 그죠? 음. 그래서 아시아 증시가 좀 살아나지 않나 하는 생각은 조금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좀 더 열어봐야 되기 때문에, 그죠? 열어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고민을 하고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만큼 힘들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 채널 같이 하셨으면 주도주의 파괴력 보셨으니까는요. 그죠? 저평가 가치주 들고 있으면 가치만 있었다는 거 다 아시거든요. 우리 개인 투자자는 성장성 있는 것만 하셔도 잘 자르기만 하면 충분히 나쁘지 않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제가 상반기에 수익을 좀 많이 냅니다. 하반기에 수익을 좀 못 내요. 그때가 패턴이 그렇습니다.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시장이 그렇습니다. 일월 일일 날 시작되는 거 좋은 기운만 가지시고요. 저한테도 좋은 기운 주시고요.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